지혜의나무 워크북 칠십구 쪽. 십. 우리말 지키기. 일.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은 십이일 세종문화회관 세종홀에서 세상을 읽고 나를 쓰다를 주제로 대한민국 문해의 달 구월 선포식을 개최했다. 문해교육은 일상생활에 필요한 읽기, 쓰기, 셈하기 능력을 포함하여 사회, 문화적 기초생활 능력 등을 갖출 수 있도록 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말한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은 교육부 사업의 일환으로 지난 이천십사 년 유네스코가 정한 세계 문해, 문해의 날 구월 팔일이 포함된 구월을 문해의 달로 선포하고 비문해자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여 잠재 학습자의 의욕을 북돋기 위해 홍보활동을 추진하고 있다. 이날 행사에는 제칠 회 성인문해교육 시화전과 수상식이 개최됐다. 출처 아시아투데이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 일. 유네스코가 이천십사 년에 정한 세계 문해의 날은 언제입니까? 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 구월 문해의 달에 진행한 행사는 무엇입니까? 지혜의 나무 워크북 팔십 쪽. 이. 다음 기사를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위안부 평화비, 소녀 감싼 목도리. 지난 십사일 한국정신대 문제 대책협의회 정대협과 서울 중학, 중학동 주한 일본대사관 건너편 인도에 세운 소녀 형상의 위안부 평화비에 누군가가 선물을 두고 갔다. 십오일 오전 평화비를 확인한 결과 회색 바탕에 빨간색, 노란색, 흰색, 흰색 눈꽃 무늬 등이 그려진 목도리가 평화비의 다리 부분을 싸고 있었다. 목도리는 흘러내리지 않도록 핀셋으로 고정됐다. 애초 평화비는 치마 아래 소녀의 종아리와 발이 맨살 그대로 나온 모습이었다. 이날 오전 서울 날씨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등 매우 쌀쌀했다.
중략. 의자 옆 돌바닥, 돌바닥에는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팔일부터 이곳 일본 대사관 앞에서 열린 일본군 위안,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수요 시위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천 번째를 맞이함에 그 숭고한 정신과 역사를 잇고자 이 평화비를 세우다라는 문구가, 문구가 한국어와 영어, 일본어 등 삼 개 국어로 새겨졌다. 생략. 출처 연합뉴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일. 위안부 평화비가 처음 세워진 것은 언제입니까? 이. 지금은, 지금은 평화의 소녀상이라고 부르는 위안부 평화비를 만든 이유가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